네, 안녕하세요. 3월 11일 오전 8시 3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어제 이제 방송에서 지금 말씀드렸었던 내용이 있는데 그 약간 특이한 모습이 좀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 모습이 지금 상당히 중요한 기준이 될 수 있고 그 모습을 가지고서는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는 내용이 좀 있습니다. 지금 시장이 눌림은 좋았습니다. 눌림이 좋았고 반등도 좋은데 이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지 못했을 경우에 조금 주의가 좀 필요합니다. 네, 미증시는 좀 반등이 좀 나왔어요. 반등이 나왔지만 미증시 역시 저항이 생기는 지금 코인하고 약간 비슷한 모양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 모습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리플 볼게요. 자, 비트코인도 같이 보겠습니다. 지금 리플에 대한 흐름을 보시면 중요한 게 뭐다? 어제 이제 저항에 대한 부분, 자, 이거예요. 이 부분이 어제 이제 방송에서 좀 특이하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던 위치가 이건데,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변동성. 어제 이제 방송 제가 했을 때 시간이 여기였어요. 이때 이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시장의 전체적인 흐름에 있어서 좀 단기적인 어떤 좀 변동이 시작될 것이고, 그러니까 상승과 하락에 대한 것을 아는 것은 아니지만 그 변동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추가적인 변동이 나올 수 있다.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고 나서 이런 모습이 나왔어요. 단기적으로 엄청난 급등과 급락, 아주 큰 그게 아니라 1분봉 차트에서 봤을 때는 엄청나게 큰 상승과 큰 하락이 순간 치고 빠지는 이러한 변동성을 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모습이 왜 중요하냐면 상승을 하는 모습, 자, 지금 약간 이탈은 나왔어요. 제가 설정해드린 가격에서 이탈은 나왔지만 이러한 이탈은 순간 변동성 때문에 나타난 그러한 하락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준에 있어서 약간의 하락이 나오는 것, 그리고 기준에 있어서 약간의 상승이 추가되는 약간 오버된 그러한 모습은 문제가 되는 게 아니다, 이런 말씀을 자주 드리고 있는데, 지금 그 하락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약간 이렇게 하락이 추가적으로 나온 것, 네, 이것은 문제가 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강조하고 싶은 게 뭐냐면, 지금 이러한 모습에서 자리를 지켜준 것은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고, 그리고 반등하는 것, 좋은 변동성, 좋은 눌림, 좋은 반등, 모든 것이 좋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기준이 돼요.
그러니까 어떤 내용이냐면 이 기준, 이런 변동성과 이런 기준이 있을 때 완벽한 자리를 올라오지 못한다. 이 기준이 지금 확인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이제 어제 이제 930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이탈되면서 물량이 쏟아졌던 자리 확인이 됐죠. 그럼 이 위치에 있어서는 지금 저항이 생기는 부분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 이 저항이 생기는 부분에 있어서 완벽하게 상승 안착을 해주지 못하면, 그리고 하락이 나와서 다시 이탈이 되면 이건 좋은 모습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매도 물량을 이기지 못하고 있다. 아직까지는 매도에 대한 물량을 이기지 못하고 밑에서 받아준 모습인지 아닌지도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이 위치를 완전히 좀 안착을 해야 돼요. 그러기 전까지는 이 밑으로 밀리게 되면 매도 물량을 이기지도 못한 것과 같이 함께 추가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어떻게 하락이 나온다. 어제 저녁 영상에서 오전에 말씀드렸던 내용, 오후에 말씀드렸던 내용입니다. 그 내용이 다 지금 합쳐서 만약에 이 자리를 유지하지 못하거나 상승하지 못할 경우에 하락이 나올 수 있다. 나올 수 있다가 아니라 하락이 나오면 위험하다라는 겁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달러 차트에서도 보시면, 자, 어제 다 말씀드린 내용입니다. 지금 정확하게 잘 지지가 됐어요. 자, 이렇게 물량 툭 던져지고, 자, 살짝 내려오긴 했지만 이 하얀 점선을 정확하게 찍고 반등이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 그리고 상승이 나왔지만 어제 설정해드린 이 위치가 지금 어떻게 달러 차트가 먼저 선행, 위치에 대해서 선행도 하고 있지만 어떻게 좀 더 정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기준에 있어서 달러 차트가 더 정확하게 원화 차트보다 흐름이 먼저 나오는 모습, 그리고 지지 잘 됐고 변동성 이겨내고 상승 나오고 기준봉이 쓰지만 중요한 것보다 아직까지는 저항에 대한 부분이 있고 돌파를 해서 좋은 모습, 안착 이런 모습이 나와야 되는데 이런 모습이 나오지 못했을 경우에 이때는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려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단기 지지 반등 상승이지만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제가 어제 위쪽에서 설명드리지 않았습니까? 위쪽에서는 상승이지만 이 위쪽에서 자, 살짝이라도 이탈이 나오게 되면 보다 하방이다. 그러면 지금은 이건 상방이죠. 지금은 상방이지만 전체적으로 그림을 봤을 때는 저는 아직 하방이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큰 그림과 큰 그림이라는 것은 포지션 잡을 때 아주 중요해요.
이런 자리에서 어딜 그러니까 진입을 한다 뭐 이런 게 아니라 큰 그림으로 진입을 해야지만 수익을 크게 보고 손실이 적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비트코인도 볼게요. 비트코인도 어제 다 말씀드렸던 내용이 뭐였죠? 자, 이 위치. 자, 이제 영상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여기를 말씀드렸죠. 이 가격을 지키지 못하면 안 된다. 그쵸? 이 위치를 이탈하면서 어떻게 매도 물량이 쏟아지는 모습, 그리고 지지라인 잘 지켜주고 있지만 리플하고 똑같아요. 저항이 생기는 구간. 그래서 매도 물량을 아직까지는 이기지는 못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좋은 지지 그리고 좋은 반등은 나오고 있지만 문제가 리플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상승을 추가적으로 하지 못하고 하락 시에는 위험할 수 있다라는 것 꼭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달러 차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정확한 지지가 나오고 반등은 나왔습니다. 여기에서도 말씀을 좀 드렸었던 내용이 지금 보시면 어제 설정해드린 그 이틀 전이죠. 날짜로 이틀 전에 설정해드린 이 위치 이탈되면 안된다. 매도 물량이 쏟아지는 모습, 지지도 정확하게 되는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은 어떻게 저항이 생기는 부분까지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 그래서 리플에 설명드린 내용과 다 동일합니다. 저항 아직까지는 그러니까 단기 바닥에서 돌려주는 거는 상승이지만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하방이다. 아직까지는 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위치를 잘 지켜주느냐, 이 위치를 지켜주지 못하고 만약에 이탈 된다라고 하면 조금 더 하락이 나올 수 있고, 지금은 현재 모습을 잘 지지해 주면서 조금씩이라도 우상향만 해준다라고 하면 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위치를, 이 위치를 지켜주느냐 지키지 못하느냐, 이것은 꼭 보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